야너또 사연 썼지? 야 사연 소개해 면 마이 마이 준단 말이야! 어! 아, 마이 마이! 야나 나도 한번 되겠냐! 어사연나 마이 마이! 심히 당당하게 그려야 뚱뚱뚱뚱 나의 거리에 뚱뚱 어둠이 밀리면 뚱뚱 하늘은 작은 변화다 뚱뚱뚱뚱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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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은 나의 나 마이 마이 다 같이 나의 나의 마이 마이 라디오 재생 버튼 잠깐 잠깐. 근데 이거 녹음도 되는 모델 아니냐? 쉬쉬 아, 어? 그럼 어디 한번 처음에 내가 너큼이라고 그, 해봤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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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영 오, 재생 버튼 한번 눌러봐라. 와! 야, 근데 이거 네가 직접 쓴 곡이야? 랜드 나르면 s my s r 어. 나치 못 타는데 사랑이 어디쯤 있을까? 야그 그 누나한테 말을 하는 듯이 말을 못 해. 아, 소리 없이 내 마음을 볼까 소리 없이 내 마음을 어떻게 말하냐? 비언어적 장벽에다는 은유 아니야. 야 그게 야 너희들이 그래서 연애가 안 되는 거야. 그... 사랑은 머리가 아니라 이 가슴을 하는 거야, 경영아. 어. 너나 사랑하냐? 어. 미안, 난 누나 거야. 에? 야 경천아, 누나 사랑하냐? 아니. 틀어 이 자식아. 보러 <laughs> 보지 못한 내 사랑이 어디쯤 있을까. 내눈 느껴 서러워지는데. 그대를 보며 소리 없이 걸었던 날 처럼 아직은 나 누나 기다려 나도 내가 잘하는거 아냐 <laughs> 근데 나누나한테내마음을 이렇게 전달하고싶어야너 어. 일어나. 일어이일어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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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어나나